육 게임. 아, 밀지 마라, 밀지 마라. 씨발, 누가 미는 거야? 안 돼, 밀지 마. 아, 누가 밀었어요. 이 씹덕년아. 아, 이거 혹시 다시 밖으로 나가야 되냐? 아, 왜 없어, 씨발. 어디 갔어, 이 새끼. 아, 씨발. 저기, 저기 뭐 있는데? 가도 되는 거 맞습니까, 여기? 오, 씨발. 아니, 여기 그거 있는데, 방금 그 파랑색 그 허기워기인지, 어? 아, 일로 가야 돼? 씨발. 아, 나 가, 가면 씹어 먹힐 것 같은데. 아이씨. 모르겠다! 어? 아, 씨발, 깜짝이야. Nobody lives without toy. 아, 여기 놔둬달라는 건가, 인형을? 어, 슈발. 토이 없이는 나갈 수가 없다. 오, 씨발, 깜짝이야. 오, 오, 왜 이러냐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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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지 마라, 이러지 마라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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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, 아니, 씨발, 길이 없는데? 아, 오케이, 다시, 다시. 큰 소리도 못 내겠고, 집이라 가지고, 씨. 오케이, 일단 여기, 아, 있는 것 같아요. 이제 제가 백 무빙으로 하면 소리가 나겠죠? 그렇지. 이 소리가 들리면 바로 뛰어. 뒤도 돌아보지 말고 뛰자. 어. 자, 바로 간다. 음. 어, 밀지 마라. 어, 아니. 아, 일로 가는구나. 겁먹어서 못 쳐다본다니요. 그런 사람 아닙니다. 아, 슈발, 발소리가, 발소리가 왜 이렇게 나는 거지, 진짜로. 어, 따라오지 마라. 어, 여기 아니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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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아니, 왜 문이 다 껴? 아니, 씹덕년아, 나와봐. 무빙. 뒤도 돌아보주러 간다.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고태 밟아주면서 점프 살짝 해주고 여기서 불 켜지면서 바로 뛰어 들어가면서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. 자, 여기서 바로 왼쪽으로 턴 해주면서 다시 턴 해주면서 자, 그냥 쭉 직진. 어우 씨발, 여기가 아닌가 봐. 자, 여기서 어어어어. 오케이, 외웠다. 제일 처음에 일단 저기 돌돌이 있는 데로 가면서 왼쪽으로 싹 꺾고 딱대기 튀어나와라 빨리. 그렇지. 자, 뛰어보자. 음. 아, 쏘리 쏘리, 소화가 안 돼가지고. 자, 자, 길 외웠거든. 이제 가는 길 외웠다. 자, 여기서 오른쪽으로 꺾고 다시 왼쪽으로 꺾고 쭉 직진하다가 여기서 다시 오른쪽으로 꺾고 다시 오른쪽으로 꺾어주다가 여기서 다시 왼쪽으로 꺾고 그 다음에 왼쪽으로 다시 꺾어주다가 여기 밑으로 낙하한 다음에 그냥 쭉 직진하면서 오른쪽 한번 쳐다보고 오른쪽에 길 없으니까 가지 말고 여기 쭉 여기 미끄럼틀 슈르르 타주고 여기 오른쪽으로 살짝 갔다가 오케이 오케이 여기 여기서부터 잘 모르는데 여기 오른쪽으로 갔다가 여기 오른쪽에 길 없는 것 같으니까 쭉 직진해주면서 쭉 직진하다가 왼쪽에 길 있는지 한번 살, 살, 살펴봐주고 왼쪽에 길 있으니까 여기 컨트롤로 살짝 내려가지고 다시 shift 누르면서 뛰어주고 오른쪽 뛰어주면서 왼쪽으로 가지고 오른쪽 갈 길, 어, 왜 길이 없어? 어, 여기 길이 있네. 어, 자, 계속 뛰어가지고 양옆에 살펴주면서 뛰어가고 뛰어가주면서 아니 왜 shift shift 눌렀는데 왜 이렇게 느려? 어! 어? 어, 씨팔. 오! 어, 내 손, 내 손 돌아와. 아, 오케이. 캐리. 족밥년. 와, 혹시 뒤에 뭐가 따라올지 모르겠다. 허기워기 일단 컷. 컷하고. 어, 아니, 실제로 하는 저는 심장이 굉장히 떨려요, 지금. 아까 제일 처음에 find the flower이라고 했죠, 영어로. 이런 거 이제 중요하니까 하나 챙겨주면서. 여기 말곤 갈 데가 없잖아. Turn around 못 하잖아.
씨발, 무슨 뭔지 모르겠다. 문을 닫아두고 가죠. 이거는 일은 무료입니다. 이는 모르겠어. 집이 있는데? 아, 뭔가 색이 좀 이상해. 무슨 정육점, 어? 홍등가 그런 느낌인데. 하, 그런데 가지 않습니다.
You opened my case.
너가 내 케이스를 열었구나. 뭐 끝이야?